이제 가을 야구가 시작이 됐는데요. 우리 연고지 엔씨가 좀 탈락을 해서 조금 약간 우울한 감이 있습니다만은 다시 일어서겠죠. 어, 야구 선수들이 타격을 할 때 삼 할을 치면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삼 할이라고 하는 것은 열 번 나와서 일곱 번 죽는 거거든요. 세 번 살아나가는 건데도 굉장히 잘하는, 연봉이 막 올라가죠. 미국 야구는 선진 야구인데 한 천 명의 선수가 활동을 하는데 보니까 삼 할 넘는 선수가 몇 명쯤 될 것 같아요? 열 명 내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숫자도 적은데 우리는 삼십 명이 넘는 삼 할 선수가 많은데 미국은 얼마나 어려운지 더 많이 수백 명인데 열 명 내외 정도로 이렇게 다 죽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것이죠. 야구를 보면 아, 인생이 자꾸 죽는구나, 어렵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교훈을 받는데 오늘 시편의 다윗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 보면 이런 말씀이 눈에 띄는데요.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 말씀이 자주 여러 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눈에 띄잖아요. 어떻게 해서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다윗은 야구를 해도 잘했을 것 같아요. 오 할은 칠 것 같아요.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그 다윗이 이렇게 백전백승 질 줄을 모르고 승리하는 삶을 사는 비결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그 다윗의 하나님 정말 멋진 하나님이고요. 최고이신 하나님인데 우리도 이 다윗의 하나님을 만나서 가포교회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면 우리도 이길 수 있고 멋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십팔 편은 제가 이제 소개하면서 다윗의 승리 방정식 시편이라고 말씀을 드려서 요 시편 십팔 편을 알면 공부를 하던 장사를 하던 연애를 하던 하여튼 뭘 하든지 승리 방정식이 이제 있기 때문에 잘만 요 방정식을 알면 방정식에 그대로 대입하면 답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 길을 함께 찾아가면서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요. 이렇게 말씀을 참고하시면서 시편을 요 십팔 편을 백 번 읽으면 이제 승리 방정식이 보이리라 생각하면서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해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러니까 시편 십팔 편의 머릿말이기도 하고 주제이기도 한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여기 조금 좀 생각해 보는 게 있는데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까? 어떤 게 먼저예요? 닭이 먼저예요? 알이 먼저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힘이 되어 줍니까? 아니면 먼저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니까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까? 네, 정답은 없습니다. 네. 닭이 먼저일 수도 있고 알이 <laughs> 먼저일 수도 있고요. 네. 어쨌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이 힘 되신 것과 얽혀있는 뗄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니까 이 말씀을 늘 마음에 기억하면서 시편 십팔 편을 백 번 읽으시면서 방정식을 찾아가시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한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합니까? 사랑한다는 게 뭡니까? 부부 사이에 맨날 여보 사랑해 그러는데 말로 떼우면 안 되잖아요. 사랑한다고 말할 때는 그 사랑한다는 어떤 뉘앙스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사랑한다고 그러면 아까워하지 않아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시간 내는 것, 돈 쓰는 것, 상대방이 원하는 것, 들어주는 것이 돼야 사랑하는 건데, 만약에 여보 사랑해 그러놓고 보자 그러면 시간 없다 그러고 뭐 사달라면 돈 없다 그러고 아까워하면은요, 그 사랑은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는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특세 얼마든지 깨우고 얼마든지 희생할 줄 알고 얼마든지 들어드릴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돼야 사랑하는 거잖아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하나님이 다윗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백전백승하게 해주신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무쪼록 이 특새가 우리 모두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증거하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을 세 가지 정도 정리해서 나눠드리려고 그래요. 자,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고 담을 뛰어넘었는데요. 이십구 절 보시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여러분, 적진을 향해 달려가는 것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죠. 목숨을 걸어야 되지 않겠어요? 적군을 향해 달려갈 줄 알고 담을 뛰어넘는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다윗이 무명이었을 때도 골리앗을 봤을 때 골리앗 앞에 뛰어나갔잖아요. 다들 쉬쉬하고 겁먹고 할 때 무장도 안 한 어린아이가 뛰어나가잖아요.
그 다윗은 어떤 마음이냐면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해요. 교회 욕하고 막 하나님 저주하고 막 그러는, 그런 걸 들으면서 그 소리를 들으니 난 죽고 말겠다. 난 살아있는 동안 그 소리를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죽으러 나간 거잖아요. 겁도 없이 그냥 무장도 안 한 채 골리앗 앞에 뛰어나가서 물매를 던졌는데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그 골리앗을 이기고 하루아침에 영웅이 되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뭔가, 그 삼십삼 절에 보면 내 발을 암사슴 발 같겠다고 돼 있잖아요. 사슴은 잘 뛰는 거 아시죠? 막 사자가 따르고 표범이 따르고 막 짐승들이 따르는데요. 더 빠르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데 보통은 더 빠르죠. 못 잡아요, 잘. 그러니까 주로 이제 맹수들이 새끼들이나 이제 병든 다리 저는 애들을 잡는 법인데요. 건강한 사슴은 잡을 수 없어요. 얼마나 빠른지. 그러니까 사슴 발은 날씬하기도 하고 스프링이 달린 것 같잖아요. 펄쩍 뛰면은요, 얼마나 높이 뛰는지 몰라요. 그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이 다리에 스프링이 달린 것처럼, 그 단거리 선수를 스프린터라고 그러는데요. 마치 스프링이 달린 것처럼 얼마나 가볍고 뛰는지 말이죠. 다윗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다윗을 피해 도망할 수가 없는 것을 다윗이 경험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적진의 담을 뛰어넘는 거는요, 보통 담은 키가 넘잖아요. 상식적으로는 못 뛰어넘어요. 근데 그런 말 들었는데요. 애가 위험하면은 엄마들이 담을 뛰어넘는다 그러대요. 여성의 몸으로 못 뛰어넘는데 애가 급하니까 담을 넘어간다 그러잖아요. 그 상식이 아니죠. 오늘 다윗이 적진을 향해 담을 뛰어넘는 것은 상식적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초월적인 힘을 주니까 적진의 담을 뛰어넘어서 적진의 깃발을 꽂고 승리하잖아요. 오늘 다윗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가볍게 하시고 용맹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했다고 하는 사실이죠. 자, 두 번째 다윗의 하나님은 내 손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여러분, 전쟁은 병법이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 공격을 할지, 어떤 형태로 수비를 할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날, 그날의 날씨라든지 어떤 지형이라든지 또 군사들의 사기라든지 또 상대방의 전술에 따라서 변화가 무쌍한 게 병법인데, 어떤 병법을 써야 이길까요?
사무엘서 읽어보면은요, 이제 다윗이 전쟁을 하는데 어떨 때 하나님이 오늘은 전면전을 해라. 그래서 정면 돌파를 해서 이기기도 하고요. 어떨 때 하나님이 오늘은 전면 돌파하지 말고 매복을 시켜라. 매복을 시켰다가 엄습을 해서 그렇게 하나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니까 그때그때 병법을 가르쳐 주시니까 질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거였구나. 하나님이 그때그때 안성맞춤의 전술과 지혜와 방법을 주니까 아, 질 수가 없었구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저 먼 데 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 계시고요. 우리 안에 계시면서 귓속말로 일러주시는 분인데 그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놀랍겠는가. 그래서 여러분이 이 강단의 말씀을 잘 귀를 기울이시고 가르침을 받으면은요, 이길 수 있는 길이 있지 않겠어요? 우리는 보통 보면 기도는 기도고 일은 일이고, 그러니까 특세는 특세고 공부는 공부고 이게 구분을 시키는데 그렇지 않아요. 특세와 공부 긴밀합니다. 그래서 특세를 통해 받으신 말씀대로 공부하면 돼요. 장사도 그렇고 사랑도 그렇고요. 말씀하신 대로 기도한 대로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교회 나가는 건 교회 나가는 거고, 기도는 기도고, 특세는 특세고, 또 내가 하는 건 내가 하는 거고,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열매가 없는 거예요. 붙이세요. 그래서 특세가 내 공부고, 특세가 내 장사고, 특세가 내 사랑이고, 특세가 내 일이다. 연합을 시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선지자가 그러잖아요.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다. 하나님이 생각이 있으신가 봐요. 하나님이 계획해 놓은 길이 있나 봐요. 근데 우리의, 우리도 생각이 있고 우리도 길이 있잖아요. 오늘도 하루에 계획이라는 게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생각과 길이 더 낫겠어요? 내 생각과 내 가는 길이 낫겠어요? 선지자가 말하기를 하늘과 땅이래요. 하나님의 생각이 하늘이면 우리 생각은 땅인 거예요. 우리는 한치 앞을 못 보고요. 얼마나 근시안적이고 얼마나 귀가 얇은지 쏠리잖아요. 그 낭패를 보고 후회가 얼마나 막심해요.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생각이 있고 하나님의 길이 있는데 그걸 듣고 따르라는 거잖아요. 오늘 다윗이 지혜로운 거는 내 생각이 있죠. 근데 나름대로의 병법이 있고 경험은 있는데 그걸 의지하지 않아요. 뭘 의지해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가르침. 그걸 의지하니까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자기 길을 내려놓고 그 생각을 경청하고 가르침을 받으니까 이기게, 이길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특새를 통해서 여러분이 내 고집, 내 생각, 내 경험, 소위 알량한 거예요. 오십 보 백 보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고집하지 말고 내 생각을 좀 내려놓고 내 방식을 좀 내려놓고 내 패턴이나 습관도 내려놓고 주님의 가르침을 기꺼이 따르면, 잘은 모르겠지만 순종해서 따르면 하나님이 이기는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정말 이기기를 원하시고 이겨야 되는 생각이 들면 고집 부리지 마세요. 말씀을 따르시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좋아하는 기도의 정의가 있잖아요. 기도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다. 그 포스터 교수의 정의인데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다. 기도할 때 변화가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의 변화가 있고 내 삶의 열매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To pray is to change. 말도 짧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이 특새가 변화되는 겁니다. 지던 인생에서 이긴 인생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안 되던 공부가 되게 돼 있고요. 안 되던 장사가 될 줄 믿습니다. 가포교회가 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지금 무엇인가? 공부를 하던 살림을 하던 장사를 하던 뭐 공무원을 하던 연애를 하든지 하나님이 도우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또 오늘 어떻게 사나? 그러지 마세요. 특새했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했잖아요. 하나님 사랑하신다면서요. 아멘. 하나님 사랑합시다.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잖아요. 하나님 뭐 요구하면 의심하지 마세요. 저 양반 왜 저러시나 그러지 마세요. 또 무슨 뭘 또 바라시려고 저러시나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뭔가를 요구하시고 순종을 바라실 때는 어마어마한 주시려는 거잖아요. 왜 하나님 의심하고 오해합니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은요, 얼마든지 길을 여신다고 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다윗 하나님이 여러 민족의 으뜸이 되게 하셨는데요. 우리 사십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여기 으뜸이 되는 거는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 중에 하나예요. 하여튼 말씀대로만 살면 머리가 되고 으뜸이 되게 돼 있어요. 공부도 잘하고요, 장사도 잘하고 영향력을 미치게 돼 있다는 것이 신명기 약속이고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다윗은 정규군도 아니에요. 육사 출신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기잖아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누가 막겠어요? 근데 왜 하나님이 다윗을 으뜸이 되게 했을까요?
뭐 때문에 하나님은 열방이 다윗을 이렇게 섬기게 했을까요? 여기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긴다고 그랬는데 다윗이 호령을 하고 권력을 누리고 조공을 받고 힘을 과시하라고 으뜸이 되게 하신 걸까요? 그러면 좀 하나님이 곤란해지죠. 하나님이 다윗을 으뜸을 삼으신 것은 이유가 있어요. 자, 사십구 절인데요. 마지막 절 같이 또 한번 읽죠. 시작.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그러니까 일 절은 나의 힘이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고, 마지막 절은 열방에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으뜸으로 삼으신 것은 공부도 잘하게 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하고 귀한 자리를 주시는 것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열방 중에 여러 민족들에게 증거되게 하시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기대대로 살았거든요. 자리에 취하고 돈에 취해서 사명 까먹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윗, 예수님이 이 다윗의 후손에게서 오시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는 왜 으뜸이 돼야 되고 왜 우리 애들이 잘 돼야 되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아야 되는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인가? 하나님을 위해서인가? 이게 분명해야 돼요. 말로만 그러지 말고요. 정말 마음으로 내가 잘 돼야 되는 것이 내 자신을 위해서인가? 하나님을 위해서인가? 이게 검증돼야 되는데. 그래서 그 다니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기도했는데 성적 떨어지고 기도하고 장사에 돈이 못 벌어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게 검증이 돼야 아, 진정성이 있구나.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속이 다르거든요. 화장실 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면서요. 돈 꿀 때 다르고 갚을 때 다르다면서요. 하나님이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특새를 통해서 좀 믿을 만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믿고 으뜸이 되게 할 만한 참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인 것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귀한 시간, 귀한 물질, 귀한 마음 드려보셔야 돼. 그래야 하나님 진짜인 줄 알죠. 말은 못합니까? 말은 청산유수를 할 수 있잖아요. 하도 많이 속아보셔가지고요. 누구를 믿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해 보실 때가 있을지 몰라요. 진짜인지 아닌지, 진짜 당신을 사랑하는지, 진짜 당신을 위해서 살려는지 그거를 보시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거에서부터 순종해야 돼요. 지금부터 순종하시고 나중에 잘 되면 순종할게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진정성을 위해서라도 작은 것에서부터 지금부터 새벽을 깨우시고 작은 것 드리면서 마음을 보이셔서 하나님이 믿고 으뜸이 되게 하실 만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그 마지막으로 북유럽의 국기들을 좀 보시면 스위스 국기고요, 스웨덴 국기고 노르웨이 국기인데 핀란드도 그렇고요. 저 국기의 특징이 뭐예요? 십자가가 있죠. 한 나라의 상징인데 십자가가 왜 있을까요? 여러분, 저 나라들은요 못된 나라였어요. 쌈질 좋아하고 남의 거 훔치고 해적들이었잖아요. 근데 저 나라에 복음이 들어가고 하나님 신앙이 들어가니까 지금 뭐 너무 잘 사는 나라가 돼서 행복지수가 최고고요. 가고 싶은 나라잖아요. 여행하고 싶은 나라고요. 여러분, 다윗 한 사람이 나라를 새롭게 했어요. 메시아의 왕국이 되게 하는데 기바지 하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의 변화가, 한 사람의 신앙이 이런 변화를 가져오는데 우리나라 국기는 하나님 없어요. 십자가도 없습니다. 애국가에 하나님이 보호하사인데 그 하나님이 하늘님인지 기독교 하나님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한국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이 변화되기를 바라고, 가포교회 작은 특새가 한반도를 변화시키고 열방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이 믿고 으뜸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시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 잘 키워야 됩니다. 열방의 으뜸이 되게 키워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도우셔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깨어 기도하시고 재직들이 깨어 기도하시면서 다윗 같은 인물들이 나와서 이 땅을 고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다윗은 하나님 의지하고 적진을 뛰어넘었잖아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병법을 사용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으뜸이 됐잖아요. 이 승리 방정식 잘 깨달으셔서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꼭 이기고 돌아오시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통성을 한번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이번 특새의 기도 제목, 이민족을 긍휼히 여기소서, 한 영혼을 전도하